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2026년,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개성 넘치는 스포츠 해치백, 바로 2026 현대 벨로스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벨로스터는 그동안 독특한 디자인과 젊은 감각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이번 2026년 형 모델은 디자인, 성능, 그리고 기술력 면에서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그럼 함께 자세히 살펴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벨로스터는 이전 세대보다 더욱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한층 세련된 라디에이터 그릴과 샤프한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릴의 패턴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설계되어 주행 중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며 전면 범퍼의 대형 에어 인테이크는 냉각 효율과 스포티한 이미지를 동시에 강화합니다. 측면부에서는 벨로스터만의 비대칭 도어 구조가 여전히 유지되어 운전석 쪽은 두 개의 도어, 조수석 쪽은 하나의 도어가 배치된 독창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휠은 기본 18인치에서 최대 19인치 알로이 휠까지 선택 가능하며 새로운 디자인의 리어 스포일러와 듀얼 머플러는 고성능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후면부의 full LED tail lamp는 입체감이 강조된 그래픽으로 야간에도 존재감을 뽐냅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면 2026 벨로스터는 운전자 중심의 인체공학적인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적인 레이아웃을 기반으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듀얼 스크린 구성이 눈에 띕니다. 최신형 블루링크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량 상태 확인, 원격 시동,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등이 모두 스마트폰으로 연동됩니다. 실내 소재는 기존보다 한층 고급화되어 상단 대시보드에는 소프트 터치 재질이, 시트에는 스웨이드와 가죽의 조합이 적용되어 스포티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조명은 64가지 색상을 지원하는 ambient light로 운전자의 기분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공간 면에서도 벨로스터는 해치백임에도 불구하고 꽤 넉넉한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을 폴딩하면 최대 1200리터에 가까운 적재 공간이 확보되어 일상 주행뿐 아니라 주말 여행에도 충분합니다. 성능으로 넘어가면 이번 2026 벨로스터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1, 6리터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210마력과 최대 토크 27.0kg, M을 발휘합니다. 상위 N 모델은 2.0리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300마력, 최대 토크 39.0kg, M이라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변속기는 6단 수동과 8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 중 선택할 수 있으며 가속 반응이 빠르고 변속 타이밍이 매우 정교하게 조율되어 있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상당한 진보가 이루어졌습니다. 전자식 limited slip differential, ELSD, 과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코너링 시 차체의 안정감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N 모델은 트랙 주행까지 고려한 세팅으로 일반 도로에서는 부드럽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민첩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스티어링 휠 반응성도 개선되어 운전자가 노면의 피드백을 보다 정확히 느낄 수 있습니다. 소음 차단 성능 또한 개선되어 고속 주행 시 실내 정숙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연비는 1.6 터보 모델 기준 복합 리터당 14.8km, 2.0 터보 N 모델은 리터당 11.5km 수준으로 고성능 해치백 중에서는 상당히 효율적인 편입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풍부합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강화되어 장거리 주행 시 운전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가격은 한국 시장 기준으로 기본형이 약 2,950만 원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N 모델은 약 4,100만 원까지 구성됩니다. 다양한 옵션 패키지를 선택하면 개인의 취향에 맞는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요약하자면 2026 현대 벨로스터는 디자인의 독창성과 주행의 즐거움을 모두 담은 해치백으로 진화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나 운전의 재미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전 세대의 감각적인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고급스러움을 더해 일상과 스포츠 주행 모두를 만족시키는 완벽한 밸런스를 갖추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현대 벨로스터의 외관, 인테리어, 성능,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은 이 새로운 벨로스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2026년 형 신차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